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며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멀리서도 알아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나를 헤아리시고 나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고 말이 혀에 오르기도 전에 내 생각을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지 않아도 구하지 않아도 나의 필요를 채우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맞지 않는다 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가장 좋고 선한 길임에도 그 인도하심을 거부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험과 생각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무서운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의중과 뜻을 저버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보다 영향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의 말을 더 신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습관이 없다면 우리는 평생에 걸쳐 주변에서 쏟아지는 별 볼 일 없는 정보들을 진리라고 신봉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별 볼 일 없는 정보들을 나 자신의 인격을 구성하는 하부 구조로 삼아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올바른 믿음과 참된 지혜를 얻고자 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먼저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는 일이기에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고집과 편견을 쉽사리 버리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가 가득 차 있는 삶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가 되어 하나님을 인정하고 온전히 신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무엇이든 하나님께 먼저 구하는 삶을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함을 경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